춥고 험난한 어느 겨울날 한 젊은 수행자가 큰 스님을 찾아 먼 길을 떠났습니다. 며칠을 걸어 마침내 도착했을 때 스님은 마당에서 눈을 쓸고 계셨습니다. 젊은 수행자는 곧바로 자신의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스님, 저는 십 년째 수행을 하고 있지만 아무런 깨달음도 얻지 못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스님은 잠시 눈을 쓸다가 젊은 수행자에게 말했습니다. 저 대나무 숲을 보거라. 수행자가 고개를 돌리자 눈 덮인 대나무들이 보였습니다. 저 대나무는 매년 겨울이 오면 무거운 눈을 견뎌야 한다. 하지만 대나무는 결코 부러지지 않는다. 왜인지 아느냐? 젊은 수행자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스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대나무는 눈의 무게로 휘어질 때마다 그 안에 쌓인 눈을 자연스럽게 털어낸다. 휘어짐으로써 오히려 더 강해지는 것이지. 그리고 봄이 오면 그 휘어짐 덕분에 더욱 곧게 자란단다. 스님은 잠시 말을 멈추고 젊은 수행자의 눈을 바라보았습니다. 너는 지금 깨달음을 찾지 못해 괴로워하고 있구나. 하지만 그 괴로움 자체가 이미 깨달음의 시작이란다. 마치 저 대나무처럼 때로는 휘어지고 고뇌해야 더 강해질 수 있는 법이지. 깨달음을 찾으려 애쓰지 말고 그저 매 순간 주어진 것을 받아들이며 살아가거라. 그것이 바로 진정한 수행이니라. 젊은 수행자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깨달음에 집착하고 있었는지를. 이것이 바로 선승 혜능의 본래 무일물, 본래 어떤 것도 없다라는 가르침의 진정한 의미였습니다. 다음 명언. 옛 중국의 한 마을에 뛰어난 도예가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평생 도자기를 만들었지만 늘 자신의 작품이 부족하다고 느꼈습니다. 어느 날 황제가 그의 도자기를 보고 감탄하여 궁으로 불렀습니다. 그대의 도자기는 완벽하도다. 어떻게 이런 경지에 이르렀는가? 황제가 물었습니다. 도예가는 고개를 숙이며 대답했습니다. 폐하, 저는 아직 한참 부족합니다. 제가 오십 년간 도자기를 만들었지만 아직도 매일 새로운 것을 배웁니다. 진흙을 만질 때마다, 불 속에서 도자기가 익어갈 때마다 자연이 제게 새로운 가르침을 줍니다. 황제가 궁금해하며 물었습니다. 그대가 만든 도자기 중 가장 만족하는 작품은 무엇인가? 도예가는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그것은 아직 만들지 않은 내일의 도자기입니다.
제가 오늘 만든 것이 아무리 좋아도 내일은 더 나은 것을 만들 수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감동한 황제가 다시 물었습니다. 그대의 비결이 무엇인가? 저는 매일 아침 첫 번째 도자기를 만들 때마다 마치 생애 처음 도자기를 만드는 것처럼 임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도자기를 만들 때는 마치 인생의 마지막 작품을 만드는 것처럼 정성을 다합니다. 이것이 제가 아는 전부입니다. 이 일화가 바로 공자의 배우기만 하고 생각하지 않으면 얻는 것이 없고 생각만 하고 배우지 않으면 위태롭다라는 가르침의 실천이었습니다. 이러한 고대 현인들의 지혜는 단순한 말씀이 아닌 깊은 인생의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그들은 일상의 작은 순간들 속에서도 우주의 이치를 발견했고 그것을 우리에게 아름다운 이야기로 전해주고 있습니다.